아, 올 시즌 홈런왕 경쟁이 초반서부터 박재홍 선수, 이승엽 선수 상당히 지금 치열하게 전개가 되고 있는데 어때요? 박재홍 선수 올 시즌 홈런왕 자신 있어요?
뭐 자신 있는데 승엽이가 워낙 잘 치기 때문에. <laughs>
이승엽 선수가 워낙 잘 쳐서 모르겠다고 얘기하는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지금 뭐 제가 이 등이거든요. 재홍 형이 일 등이기 때문에 지금 작년은 모르겠는데 올해는 벌써 초반부터 이렇게 뭐 근소 차이가 없기 때문에 뭐 좋은 승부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.
자, 그럼 박재홍 선수가 본 이승엽 선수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일단 뭐 맞추는 재주가 좋고요. 맞추는 기술이 좋고 그다음에 또 아무튼 뭐 나쁜 볼에 손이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.
자, 이승엽 선수가 본 박재홍 선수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나 체격에 비해 가지고 파워가 대단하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또 변화구 또 직구 안 가리고 뭐 다 넘길 수 있는 파워를 가지고 있으니까 뭐 제가 볼 때는 제가 좀 부러워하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.
그래요?
예.